생활 습관병을 가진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요, 무려 십오 년 동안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의료 방치 그룹, 의료 개입 그룹. 의료 방치 그룹은요, 말 그대로 방치를 한 거죠. 개입 그룹은 검진과 의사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한 거고, 이 결과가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어떻게 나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저희 어머니가요, 저번 주에 건강검진을 다녀오셨는데 좀 올해는 좀 달랐습니다. 자, 어떻게 달랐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매년 다니는 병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의사 선생님께서 대장암 검진 또 위 수면내시경 검사를 하지 말자고 했다는 거예요. 왜 그 의사 선생님은 어머니가 원하는데 거부했을까요? 저도 궁금했습니다. 그리고요, 이틀 뒤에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봤던 책과 정부 자료를 통해서요. 어떤 이유인지 한번 보실까요? 네, 책을 통해서 확인을 했어요. 세 권의 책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칠십 대의 행복한 고령자. 네, 이 책에 보면요, 목차에 팔십 세가 지나면 건강검진 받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목차에 있어요. 또 팔십 세의 벽, 이 책은 제가 한번 예전에 리뷰를 해드렸죠. 이 책도 보면 제일 장 첫 꼭지에 팔십 세가 넘으면 건강검진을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마지막 최근에 나왔던 책이죠. 팔십 세의 벽 실전편. 여기도 보면 이 장 중간에 보면 팔십 세 이후에는 건강검진을 졸업해도 된다. 왜 이분께서는 내는 책마다 이렇게 팔십 세 이후에는 건강검진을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참고로 이분은요, 일본에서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노인정신의학 및 임상심리학 전문의로 삼십 년 동안 노인정신의학 분야에서 종사를 하신 분입니다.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분이시죠. 이렇게 노인 전문 의사께서 왜 팔십 세 이후에는 건강검진을 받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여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신의 전작 팔십 세의 벽에서 팔십 세가 넘으면 건강검진을 받을 필요가 없다 라고 말을 했거든요. 요 책의 전작인 요 책에서. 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런 질문이 많이 왔다고 합니다. 선생님, 정말 받지 않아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다. 그래서 요번에 책에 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실었는데요. 일단 이 책에 보면 먼저 의료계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조사가 있었다고 하는데 바로 이겁니다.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자, 핀란드에서요, 생활습관병을 가지고 있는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요, 무려 십오 년 동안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어떻게 조사를 했냐면요, 어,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이 천이백 명을. 하나는 의료를 방치한 그룹, 하나는 의료를 개입한 그룹. 그래서 이 방치한 그룹은 건강검진도 받지 않고 의사가 어떠한 지시도 내리지 않고, 개입 그룹은요, 적극적으로 건강검진도 받고 뭔가 안 좋으면 그 환자에게 적극적으로 지시도 내리고 이렇게 극명하게 다르게 그룹을 나눠서 조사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사망자 수가 십오 년 동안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자, 여기는 마흔여섯 명이 나왔고 여기 육십칠 명이 나왔어요. 원래는 사망자 수가 이쪽이 훨씬 클 거라는 게 우리 상식이잖아요. 근데 이게 상식이 완전히 뒤바뀐 거죠. 네, 방금 말씀드린 이 조사 결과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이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조사 결과는 서구 의료계에 충격을 주었고 정말 큰 충격을 줬겠죠. 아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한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으니까요. 현재 미국과 유럽에서는요, 건강검진을 국가 의료 건강정책으로 채택하고 있는 나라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laughs> 특히 매년 동일한 항목을 지속적으로 검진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일본하고 한국 정도밖에 없다라고 하네요. 현재 일본에서는요, 장기별로 검사를 진행하는데 이는 환자를 제조하는 시스템이나 마찬가지다. 어, 이분은 의사이신데 왜 검사가 장기별로 하는 이런 어, 정기 검사가 오히려 환자를 만들어내는 시스템이라고 말을 했을까요? 자, 이것은요, 충분한 근거가 확립되지 않은 정상 수치를 정해놓고 그 수치가 벗어나면 질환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이 검사 받으시면 뭐 피나 뭐 우리 폐활량이나 간이나 다 모든 게 수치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치를 정해두고 그 수치에서 벗어나면 질환이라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래서 질환 판정을 받은 사람은 먹지 않아도 될 약을 먹고 하지 않아도 될 수술을 하면서 건강 수명을 단축한다. 이것이 지금의 현실이라는 거죠. 자, 고령이 되면 검사에서 다소 이상 수치가 발견되는 것은 당연한 결과다. 검사 결과표에 위에서 아래까지 이상 수치로 도배되어 있다 하더라도 팔십 세까지 살아있다면 그 자체로 충분히 건강하다는 뜻이다. 그런데도 장기 하나하나의 수치에 집착하여 수치를 올리거나 내리는 목표로 하면 오히려 전체적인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다라는 거죠. 삼십 년 넘게 노인을 대상으로 많은 음, 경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고혈압 판정을 받고 저염식을 통해 검사 수치가 다소 개선되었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나 하루하루 맛이 별로 없는 저염식을 먹으면서 음식에 대한 즐거움을 잃게 되면 오히려 몸 전체의 면역력을 상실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물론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영향도 끼친다. 여기 이런 얘기를 했어요. 중요한 대목입니다. 나는 의사로서 장기 하나하나의 수치는 개선되었지만, 장기 하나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정상 수치로 개선은 되었지만 오히려 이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건강이 악화된 사례를 질릴 정도로 많이 보았다고 합니다. 장기 하나하나의 수치는 개선했지만 이렇게 치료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건강이 악화된 사례를 너무나 많이 봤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검진 그 자체가 해로운 측면도 있다. 흉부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데 이는 방사선을 쏘인다는 뜻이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미 흉부 엑스레이 촬영에 대한 중단 권고를 내린 바 있다. 하다 히데키 이 의사 선생님은 팔십 세가 넘으면 이런 건강검진을 받지 않아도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네요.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방금 읽어드린 내용. 그래도 좀 찝찝하지 않아요? 저도 저희 부모님이 여든이 넘으셨기 때문에 당장 여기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 진짜 팔십 세가 넘으면 암 검진 해야 되나 아니면 필요 없나? 국립암센터와 보건복지부 암정복 추진기획단이라고 있는데요. 다 정부 기관이잖아요. 여기서 칠 대 암에 대해서 권고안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곱 가지 암이 있는데 그 중에 좀 의미가 있는 위암, 대장암, 유방암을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위암은 여기 뭐 뭐죠? 검진 대상의 연령이 나오는데 위암은 마흔 살에서 일흔네 살까지는 이 년에 한 번씩 해라 라고 돼 있고요. 대장암은 사십오 세에서 팔십 세까지는 일, 이 년에 한 번씩 하시라. 유방암은 사십에서 육십구 세 여성이죠. 이 년에 한 번씩 하라. 자, 이렇게 보면 팔십 세 이상에 대해서는 권고안이 없네 라고 돼 있죠. 제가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위암 가이드라인입니다. 자, 위암은요, 아까 보셨듯이 마흔 살부터 칠십사 세까지는 이 년에 한 번씩 해라. 제가 며칠 전에 수면 내시경으로 위암하고 대장 했거든요. 자, 그리고 팔십오 세 이상, 그죠? 팔십오 세 이상은 검진 받지 않아도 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중간이 비죠. 칠십오 세부터 팔십사 세까지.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됐습니다. 칠십오 세에서 여든네 살까지는 검진 권고를 하지 않고 있어요. 안 해도 된다 라는 뜻이겠죠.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 서울백병원 박현아 가정의학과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는 건강 상태를 봐서 위암 검진 여부를 판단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현재 위암 검진이 주는 이득이, 그죠? 위암 검진했을 때 주는 이득이 크다고 볼 만한 연구 데이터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있어서 좀 문장이 헷갈리는데 이거죠. 현재 위암 검진이 주는 이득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굳이 칠십오 세, 팔십오 세에서도 크게 문제가 있지 않으면 검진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두 번째, 대장암에 대한 가이드라인입니다. 자, 대장암. 일단 사십에서 팔십 세까지는 일, 이 년에 한 번씩 하고 팔십 세 이상은요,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라는 거죠. 저희 어머니가 요번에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하지 않는 쪽으로 했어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연세대 원주의대 김현아 교수님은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팔십이 세 이상 노인은 분변을 이용한 대장암 검진의 이득과 위해에 대한 추가 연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하면서, 어, 여든이 넘으면 굳이 대장암 검사를 해야 되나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방암 가이드라인입니다. 어, 사십에서 육십구 세까지만 이 년에 한 번 하고 칠십 세 이상은 굳이 유방암 검진을 선별검사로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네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위암, 대장암, 유방암, 이게 세 개를 말씀드렸는데 공통적인 부분이 있죠. 팔십 세가 넘으면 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게 우리나라 국가기관에서도 가이드라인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팔십 세의 벽, 와다 히데키 이분의 의견과 또 우리나라 국가기관의 건강검진 가이드라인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도 좀 찝찝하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머니하고도 이걸 얘기 많이 했는데 팔십 세 이후까지 이미 비교적 건강하셨다면 굳이 수면 내시경을 통해서 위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겠다. 지금 수치를 또 맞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약을 드시는 것도 오히려 안 좋을 수 있겠다. 그래서 어머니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 건강검진 받으실 때 안 하는 걸로 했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여드렸는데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아래 댓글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단희 캠퍼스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마인드맵이라고 있죠. 오늘 거 포함해서 이전에 올렸던 많은 마인드맵이 올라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눈길이 닿는, 또 내 마음에 닿는 문장이 있다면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